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1990년대 초에 당시에도 지금처럼 경기가 좋지 않았습니다. 경기 침체 상황 속에도 불구하고 저PER 혹은 이제 그 저 PBR, 저 PBR은 우리가 이제 그 자산제로 그러죠. 이런 그 가치주들이 100%, 200%가 아니라 뭐 수천 프로씩 이제 폭등적인 어떤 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자, 최근 이제 그 당사에서는 가치주 대세론이라는 주제로 지금 이제 오늘자로 지금 가치주 대세론 제14탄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치주 상승 논리, 가치주 대세론에 대해서 공감하시는 분이라면 그냥 하지 마시고요. 1탄서부터 14탄까지 이제 숙지하시고 이제 우리가 매매하시면 상당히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특히 이제 그 6월 달이 되면, 대선 이후 6월 달이 되면 이제 그 상법 개정안이 통과가 됩니다. 상법 개정안 통과는 30년 만에 어떤 그 가치주 슈퍼사이클의 결정적인 어떤 그 트리거 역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썸네일 제목 보면은요, 한국전력 관성을 믿고 그런 표현을 했는데, 이제 한국전력은 여러분들 그 잠시 후에 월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9년 동안 주가가 빠졌어요. 63,000원 고점서부터 9년 동안 빠진 다음에 지금 10년 만에 지금 상승 전환되는 그런 모습인데, 최근 이제 주가 흐름을 보게 되면 완연하게 이제 상승 추세로 이제 전환이 됐거든요. 자, 우리가 이제 매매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주가가 이제 장기 하락 추세에 있는 주식에 상승 전환 시점을 만드는 것, 전환 시점을 맞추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반대로 상승 추세로 전환된 주식, 상승 추세에 있는 주식에 고점을 맞춘 것은 굉장히 또 힘든 거예요. 고점 못 맞춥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한국전력이 한번 고점을 한번 맞춰보세요. 만만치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 주식을 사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꾸 저점에 낮은 가격에 살려고 그러지 마시고, 어차피 대세론이니까 저점에 자꾸 살려고 이렇게 자꾸 이성적인 생각보다는 야성이 중요한 거죠. 물량을 확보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목표가 4만 원을 제시했거든요. 뭐 5만 원까지도 얘기하고 싶은데 1차적으로 나중에 또 가서 또 말씀드려가겠고, 뭐 4만 원 정도는 뭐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설픈 부동산 투자보다 제가 보기에는 아직도 뭐 한국전력, 뭐 KT, 한국가스공사 이런 거 사는 게 저는 훨씬 낫다고 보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의 현대투자연구소의 그 영웅주죠. 제이브이엠. 저희 그 연구소에서는 매년 제 초에 전 종목을 대상으로 가장 확실한 종목, 안정성과 수익성 가면서 가장 베스트 한 종목을 저희가 설정합니다. 2024년도 1월 달에는 이제 삼성중공업이었고요. 2025년에는 제가 이제 제이브이엠을 제가 꼽았죠.
오늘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제가 이제 뭐 유튜브 방송에서 수차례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그 현대투자연구소 회원들은 바보가 아니라는 다 샀겠죠. 저희가 최초 추천한 가격대가 이제 그 19,000원대가 되는데 지금 이제 현재 시간이 12시 33분을 넘어가고 있는데 플러스 한 1,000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36,000원대니까 대략 한 이제 한 30% 정도 수익이 나오는데 아직까지 많이 배가 고픕니다. 지금이라도 사야 돼요, 여러분들. 자, 제이브이엠 준비된 자료를 보면서 목표 가격을 또 우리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저희 같은 그 가치주 대세론이라고 나름의 또 소신을 갖고 저희가 이제 그 교재를 만들었어요. 가치주 대세론 특집 교재라는 이제 교재를 만들어서 일반 저희 그 회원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분들 대상으로 또 저희가 우편 판매를 합니다. 금액은 33만 원이에요. 33만 원인데 33만 원의 그 교재 가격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회원과 동일하게 한 달 동안 가입 시점과 그 교재 구입 시점서부터 한 달 동안 저희 그 승부주 VIP 회원과 동일한 문자를 매일 2회 이상씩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또 뭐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가치주가 맞다. 가치주는 말 그대로 가치 대비 저평가된 주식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물릴 가능성이 전혀는 아니지만 물릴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한 상태에서 이게 만약에 우리 논리대로 슈퍼사이클 맞다면 굉장한 또 수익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용은 하여튼 그 가치주 30년 만에 슈퍼사이클이고 일본이 여러분들 2023년도에 이제 그 value 프로그램이 작동되면서 당시 니케이 지수가 25,000 포인트에서부터 42,000 포인트까지 급등했습니다. 우리도 이제 그 value 프로그램 상법 개정안 통과와 함께 value 프로그램이 본격적으로 이제 작동이 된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전 종목을 통해서 대형 가치주 7종목, 베스트 7종목, 그 다음에 중소형 가치주 7종목, 총 14종목입니다. 14종목을 입금이 확인되면 저희가 문자로 요약해서 먼저 보내드리고 나중에 우편으로 이제 순차적으로 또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많은 관심 가지시기 바라고요. 하여튼 입금하시고 입금자 성명, 반드시 입금자 성명해야 됩니다. 이게 인원이 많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헷갈려요. 입금자 성명하고 또 주소, 이게 휴대폰 문자 번호가 문자가 있죠. 이쪽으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순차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다음 주 월요일서부터 시행이 되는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니케이 지수가 되겠는데 니케이 지수가 2023년 화살표 표시를 해놨죠. 저점대가 25,000포인트에서부터 불과 한 1년 만에 4만 포인트를 돌파합니다. value 프로그램이 이제 본격적으로 작동이 된 거죠. 자, 교재 안에 이런 내용이 다 돼 있습니다. 왜 그 니케이가 일본은 왜 이제 value 프로그램이 본격적으로 작동이 됐는가? 우리나라 상법 개정안 내용이 뭔가? 그럼 가장 어떤 가치주를 어떤 그 value 프로그램에 해당되는 종목을 매수할 것인가? 그게 다 논리적으로 일목요연하게 다 정리가 돼 있습니다. 자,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하죠.
요게 이제 그 14탄 말고 그 전에도 다 이제 반복적으로 돼 있는 내용입니다. 지금 위에 차트가 뭐냐면 삼성전자의 2024년 7월서부터 2024년도 하반기 이후부터 외국인 수급 흐름입니다. 보면은 삼성전자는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순매도하고 있죠. 뭐 집중적으로 뭐 잔인할 정도로 순매도하고 있고, 아래는 이제 한국전력의 동기간에 한국전력의 외국인 수급입니다. 외국인들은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단순한 한 가지 사실로 전체를 판단할 수 없지만 이게 이제 중요한 어떤 그 시그널이라고 보는 거죠. 외국인들은 작년 하반기 이후부터 기술주라든가 성장주가 되겠죠. 성장주, 기술주 혹은 경기 민감주는 계속해서 팔고 있어요. 그리고 가치주라든가 경기 방어주 이런 것들을 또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죠. 왜? 경기가 지금 불황이니까, 경기가 침체한 상황이니까. 또 제가 사족을 단다면 여하튼간에 저는 이제 나스닥 시장, 미국 증시가 2024년도에 고점을 찍었다고 보는 겁니다. 버블이 과잉 유동성으로 해서 많은 버블이 양상되었고, 그게 이제 트럼프 당선과 동시에 마지막 이제 overshooting이 나왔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세계 경기도 굉장히 안 좋을 거예요. 이건 경제 논리, 어떤 경제 논리를 갖다 댄다 하더라도 이 조정은, 경기 침체는 불가피합니다. 다만 이제 경착륙으로 이어지면 엄청난 위기가 올 것이고요. 이게 이제 잘 경제 주체들이 잘 대응해서 이제 연착륙으로 잘 유도를 해야 되겠죠. 자, 계속해서 이제 한국전력입니다. 한국전력. 자, 이제 월봉 차트가 되겠는데 2016년도에 63,700원까지 갔어요. 이 당시 영업이익이 12조입니다. 올해 예상 영업이 15조거든요. 물론 이제 올해 12조, 사상 최대 영업이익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뭐 이게 6만 원 간다는 논리 아닙니다. 그만큼 주가가 오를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들을 제가 갖추고 있다고 보는 거죠. 실적이 엄청 좋습니다. 배당도 좋아요. 올해 아마도 작게는 뭐 5% 정도 배당이, 많게는 7%까지 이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수급이 또 끝내주기 좋습니다. 외국인 수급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끝내줍니다. 뭐 무서울 정도로 지금 외국인 수급이 지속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 충분히 받았고 10년 만에 지금 상승 전환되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일봉 보면 다소 좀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장기 차트 이런 월봉을 보면 어때요? 아직까지 여전히 바닥권 수준에 머물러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12시 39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플러스 250원 나오고 있죠. 자, 이거는 물량을 잠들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 여러분들 이제 주식 경력이 이제 오래되신 분들은 알 거예요. 강세장에서는요, 고점 매수예요. 고점 매수. 고점 매수, 저점 매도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한 단계 더 오르게 되면은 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자, 며칠 전에 한번 주가가 좀 크게 한번 빠졌습니다. 월요일이죠. 월요일 날 주가가 많이 흔들렸는데 이때 이제 엔비디아라든가 기술주들이 크게 반등을 하면서 이제 상대적으로 경기 방어주, 가치주들이 조정받았는데 이때 하루 조정으로 이격 조정이 마무리가 됐다고 보는 거죠. 대단한 힘이죠, 여러분들. 자, 한국전력 일단 목표가 5만 원은 또 나중에 가서 우리가 고민해 보도록 하겠고, 1차적으로 4만 원 정도는 뭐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은 이제 그 제이브이엠입니다. 제이브이엠은 여러분들 그 약품 조제 자동화 시스템입니다. 뭐 얘기가 좀 길어지는데 여하튼 간에 독점, 국내에서는 독점이에요. 우리는 이제 파우치 형태라고 하죠. 봉지죠, 봉지. 표준화 독점 기업이에요. 저희가 지금 가치주 중에서 모든 가치주를 다 하는 게 아니죠. 가치 중에서 독점 기업을 저희가 6개 단계로 구분해 놨습니다. 예, 제이브이엠은 이제 그 약품 조제 자동화 시스템이라서 이게 표준화, 그걸 표준화죠. 이게 표준화 독점 기업입니다. 자, 실적이 올해 예상 영업이 365로 사상 최고입니다. 상장의 최고치를 경신이고, 근데 이게 이런 독점 기업 실적이 또 사상 최고치인데 PBR이 1.1배밖에 안 돼요. 제가 이제 그 제이브이엠을 얘기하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런 기업들은 최소한 아무리 못해도 PBR이 2.0배는 넘어가야 된다. 그렇죠? 그럼 3배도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세 가지 성장 모멘텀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런 그 조제 시스템의 약품 시장의 어떤 그 메인 시장이라고 볼 수 있는 북미 시장이죠. 북미 시장에 이제 본격적으로 진출하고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메니스라는 게 있어요. 자동 조제 로봇팔입니다. 로봇팔이에요. 이름이 이제 메니스고, 거기다 이제 카운트메이트라고 전자동 약품 카운팅 시스템입니다. 서양 같은 경우, 북미라든가 유럽 같은 경우 우리는 파우치 형태잖아요. 근데 거기는 다 약통 형태입니다. 그렇죠. 그 자동으로 이제 그 약품을 카운팅하는 시스템을 개발해서 이게 세 가지 성장 모멘텀이 옵니다. 북미 시장, 그 다음에 메니스, 그 다음에 카운트메이트, 이게 세 가지 강력한 성장 모멘텀이라고 보는 거죠. 자, 1차 목표 가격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 하여튼 그 여기 좌하단에 보시게 되면 작년에 이제 그 307억입니다. 307억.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360억. 그 다음에 내년도에 400억인데 그건 또 그때 가서 또 고민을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하면은 이제 이거는 전에도 제가 이제 그 몇 회째 말씀드릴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제 제이브이엠의 장기 월봉 차트가 아니라 연봉 차트, 연봉 차트. 제가 연봉 아래다가 수치를 써놓은 게 수치는 다 영업이익입니다. 자, 2020년에 영업이익이 160억이었어요. 2021년에 이때 코로나 사태였죠. 160억, 그 다음에 125억, 220억, 그리고 2023년에 298억을 찍으면서 사상 최고치를 찍으면서 역사의 고점을 돌파를 했는데, 그 다음에 뭡니까? 의료 사태가 터졌어요. 그래서 핵심이 뭐냐면 의료 사태는 상수가 아니라는 거죠. 얼마든지 변화 가능하고, 요번에 그 대선과 함께 나중에 TV 토론하고 그러면 분명히 이제 그 의료 사태 부분에서 해결책들을 내놓을 거예요, 후보들이. 자, 그래서 의료 사태는 이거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게 변수다. 상수가 절대 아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너무나도 쉬운 거죠. 자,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360억입니다. 내년에 이제 400억을 돌파한다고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역사적 최고점이 39,850원인데, 저는 최소한 제가 처음에 이제 그 19,000원대 저희 회원분들한테 추천해 드릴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최소한 역사적 고점 부근까지 간다. 4만원 부근까지 간다. 근데 돌파할 수도 있죠. 왜? 가치 대비 너무 저평가돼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다양한 상승 논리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무엇보다도 이제 실적이 계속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에이스 중에 에이스예요. 제이브이엠이. 지금도 저는 사야 된다고 봅니다. 자, 기타 이제 그 무학, 이것도 무학 같은 경우도 저희 지금 현대투자연구소 승부주 VIP 종목에 저희가 지금 그 5종목, 지금 가치주 5종목을 별도로 집중 추천하고 있는데 무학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학도 끝내주기 좋은 회사예요. 이거는 지역 독점형이라고 했죠. 지역 독점형. 울산, 부산, 또 경남 지역에 국한한 지역 독점형 기업이고 배당 좋고 실적 좋고 펀더멘탈 끝내주죠. 아래는 Y전입니다. 이거는 이제 절삭공구 세계적인 업체입니다. 워런 버핏 회사가 2대 주주입니다. 2대 주주. 자, 그러니까 다양한 종목이 지금 계속해서 계속해서 뻗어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이게 뭐 조금 있다가 이게 주식은 하루만 올라도 사실 못 사는 게 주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당부 말씀 다시 한번 드리는데 한번 믿어보시고, 손해는 안 봐요. 믿어보시고 한번 크게 한번 승부를 보면은 제가 여러분들 가입하시게 되면 최고의 포트폴리오 2종목 내지 3종목으로 최고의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타 이제 승부주 VIP 모집 안 됩니다. 6개월에 330만 원이고 1년에 550만 원인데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편해요. 자, 자세한 내용 읽어보시고 입금하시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